네, 반갑습니다. KS인더스트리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가격 1067원이고요. 1.66% 하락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. 어제 상한가 마감을 하고 오늘 살짝 올라가는 것 같았지만 자, 고점 찍고 다시 음봉 전환됐어요. 금요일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 좀 불안해하고 계시는 것 같아서 제가 확실한 정보 좀 가져왔습니다. 일단은 지금 시간 2025년 10월 17일 오전 10시 59분 지나고 있네요. 자, 지금 시간 기점으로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. 이 종목 지금 대응하시면은 분명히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. 자료 받아본 거 읽어보고 말씀드려요. KS인더스트리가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두 가지나 지금 준비를 해놨다는 점 방금 확인을 했고, 요 신선한 호재 나오기 전에 자기네들 물량 확보하려고 어제 들어온 거고, 그 때문에 저시총이기 때문에 상한가를 간 거다 라는 리포트 여기 다 적혀 있고요. 아직 신선한 호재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도 나오지 않았습니다. 그냥 물량만 잠깐 들어온 거에 우리가 휘둘릴 필요 전혀 없다는 점 명심하시고요. 도와드리고 싶습니다. 자료 이거 그냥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부담 전혀 갖지 마시고 010-3040-2452 저한테 KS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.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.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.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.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기사 전문가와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명시되어 있는 자료예요. 어떤 기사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 있는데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겠어요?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 있어요. 그 날짜 확인하시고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살려고 노력하시면 돼요. 호재 나갈 거고요. 당연히 뭐 찔끔 상승할 거예요. 거기에 뭐 10%, 20% 뭐 많이 올라가면 상한가 가겠죠. 내려놓지 마시고 기다리세요. 기다리시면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얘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반복할 거예요. 다만 우리는 손해볼 일이 없어요. 왜? 여기서 사놨으니까. 얘가 여기서 흔들리던 말든 어차피 수익권이라는 거예요. 그냥 꾹 참고 기다리시면 야금야금 계속 올라가다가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만들어 줄 거예요. 두 번째 호재 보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는 거예요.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봤기 때문에 도와드리려고 이러는 겁니다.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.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가니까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돼요. 010 30402452 KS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어제 상한가 간 것 때문에 이렇게 계속 시끄러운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차익 실현 나온다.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여기서 산 사람이 여기서 팔아야지 돈이 되니까 그냥 몇 명 팔면서 이렇게 약간의 흔들림 보이는데 일단은 거대 물량이 들어왔고 요 주식수는 정해져 있는 거예요. 요거를 사놓고 안 팔다가 자, 요런 식으로 급등을 시켜놓고 기사 내버리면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게 우리나라 주식이에요. 일단 이거 읽어보시고 판단하시면 돼요. 자료는 무료로 보내드립니다. 010 30402452 KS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아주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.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제가 보기에는 한 분도 없습니다. 오늘 산 종목이 내일 요런 식으로 상한가를 가버린다라고 하면은 어떤 사람이 싫어하겠어요? 지금 난리 났죠? 에코프로만 보더라도 오늘 20% 상승했어요. 이 거대 종목이 20% 상승하는 모습, 일주일 만에 45.4%가 상승합니다. 눈 돌아가고 있고, 자, 어제까지만 해도 코스피 3740선 뚫었다, 삼성전자 10만전자 눈앞이다 라고 했는데, 자, 그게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. 코스피 이제 3800선 다가가고 있습니다. 2025년 10월 17일자로 딱 2주 준비하시면 되는 급등 종목 제가 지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 010-3040-2452 급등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. 종목명, 목표가, 매수 추천가 이렇게 심플하게 세 줄 딱 보내드리겠습니다. 어떤 종목을 봤던 내가 믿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. 불장에도 내려가는 애는 있고요. 하락장에도 올라가는 애는 있습니다. 결국에는 수요와 공급이에요. 자, 급등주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는 알고 계시죠? 호가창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으면 요걸 빵 뚫어버리면서 장대 양봉을 만들어요. 그러면은 거래량 상위 종목, 상위 종목, 인기 검색 종목 요러면서 떠요. 그러면 개미들은 그걸 보고 들어가거나 기사를 보고 뒤늦게 들어가요. 하지만 우리는 미리 쌀 때 사서 준비를 한 다음에 기사가 나중에 나올 거란 얘기입니다. 이 종목 아주 안전하다고 볼 수 있어요. PER 같은 경우에는 5고요. PBR은 0.48, 자본이 시총보다 많다라는 얘기죠. 안전주예요. 그럼 거기에 배당을 많지는 않지만 0.8%가량 주고 있습니다. 이런 종목은 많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.
물려도 크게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. 많은 돈을 아무렇게나 뭐 그냥 개잡주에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. 그러면은 불안하단 말이에요. 결과적으로 뭐 500만 원 들어가서 100% 수익 보면은 500만 원밖에 못 버는 겁니다. 하지만 이 종목은 많이 들어가도 안전한 종목이기 때문에 많이 들어가서 많이 먹을 수가 있습니다. 반도체 섹터입니다. 반도체 섹터. 반도체 지금 슈퍼사이클이 만들어지고 있는 이 순간 크게 먹고 나오실 준비만 잘 하시면 됩니다. 2주 정도 지금 얘 안 올라간 반도체 종목이기 때문에 시간이 있습니다. 010-3040-2452 급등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시면 종목명, 목표가, 매수 추천가 세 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